지금 예레미야는 슬픔을 가눌 수 없습니다. 근심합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심판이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지경임을 너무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작 심판받을 백성들은 천하태평인 모습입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은 병들었다고까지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종일 종야 이 동족의 타락과 그 받을 심판으로 인하여 하염없이 눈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가 탄식할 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딸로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떠올릴 때에 딸이 이제 병들었습니다. 딸이 이제 멀리 떠나갔습니다. 심지어 딸이 이제 그 병을 앓은 끝에 죽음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그런 것을 경험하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예레미야가 아파한다고 오늘 내용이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로 예레미야는 먼 곳으로 떠나버린 딸을 보는 심정으로 눈물을 흘립니다. 딸이 먼 곳에 팔려가서 거기서 부르짖습니다. 사로잡혀 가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경입니다. 여호와가 시온에 있지 아니한가? 그의 왕, 즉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이것 하나면 충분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하나면 충분할 것입니다. 신앙의 여러 가지 원리와 요소들이 있고 이렇게 방대한 성경이 있지만은 우리가 예수님 한 분 바라보면 그것으로 신앙은 족할 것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시온성 예루살렘에 지금 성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것으로 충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전방위적으로 모든 삶이 무너져 있습니다. 스스로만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온산 성전에 계시건만 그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한마디로 조각한 신상, 이방의 헛된 우상들을 일관하여 섬깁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와께서 격노하신 그러한 상태입니다. 추수 때가 지나면은 여름이 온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은 봄에 맥추를 추수합니다. 맥추절이 지나면 이제 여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시기가 지나면 다른 시기가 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여름이 올 때가 되었는데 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무슨 얘기입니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이 지나도록 그들은 귀환하지 못합니다. 올해는 우리가 해방될까? 내년에는 우리가 해방될까? 해방될 때가 됐는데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바로 그것을 말합니다. 징계가 끝나지 않습니다. 징계가 계속됩니다. 두 번째로 딸이 병에 걸렸을 때 흘리는 안타까운 눈물입니다. 자, 21절에 보니까 딸이 병에 걸려서 아비도 그 마음이 상하여 슬퍼하고 놀라서 상기된 그 마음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이것은 비유입니다. 중병에 걸려있는 유다의 동족들을 생각할 때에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는 슬픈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22절을 보면은 우리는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러한 비유이겠습니다마는 길르앗이라는 곳에는 예로부터 유향이라는 치료약이 있고 또 그곳에는 좋은 의사가 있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그곳에 찾아가면 믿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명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딸 백성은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길르앗에 가야 진맥을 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듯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회개하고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하여 돌아올 줄을 모르는 겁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그 마음이 고집스럽습니다. 완악합니다. 그러면 도무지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나리어 주실 때 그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그래야 돌이키고 싶은 마음이 들 텐데 마음이 오죽 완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수많은 영혼들의 형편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이 딱 그 상태입니다. 그래서 답답한 예레미야, 중병에 걸렸는데도 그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는 이 사람들, 의사를 찾아갈 줄 모르는 이 사람들, 하나님께 돌아올 줄 모르는 이 사람들, 그래서 하염없이 눈물이 흐른다 이야기합니다. 셋째로 딸이 죽었을 때 흘리는 통곡의 눈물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비슷하게 흘리고 있습니다. 9장 1절을 보니까 기어이 딸 내 백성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를 생각할 때 주야로 눈물이 흐릅니다. 머릿속이 온통 물로써 가득하고 눈은 눈물샘이 되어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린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심정이요 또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예레미야서 뒤쪽에 있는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신다면요, 예루살렘 멸망의 그 참혹한 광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토둔을 쌓고 성을 여러 달 포위했을 때 식량과 물이 다 떨어져 갑니다. 그럴 때 부녀들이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내 자식을 잡아먹자, 내일은 내 자식을 잡아먹자. 그 참혹한 광경 다 기록했습니다. 심판받는 자의 참혹함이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는데 이리도 심판을 받을 수 있는가? 이러한 사실에 망연자실한 모습이고 그 심판의 모습을 예견하고 있어서 슬플 따름입니다. 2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슬픔이 얼마나 크신지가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나는 광야로 가고 싶다. 광야로 가서 나는 쉬고 싶다. 왜냐하면 내 백성이 간음한다고 했는데 이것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걸 말씀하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우상 숭배로 간음하며 나를 반역한 이들을 보는 것이 고통스러우신 것입니다. 광야로 떠나가고 싶다. 거기서 쉬고 싶다. 활을 당기면은 활이 한껏 구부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유다의 백성들의 혀가 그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혀가 구부러져 있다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혀가 비틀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왜곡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른 말을 할 줄 알지 못합니다. 거짓을 일삼습니다. 악의 특징은 거짓으로 기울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너희 아비는 마귀니라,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한 자니라, 처음부터 살인한 자니라. 그렇습니다. 그 흉폭함과 그 거짓된 속이는 말, 이것이 마귀의 속성인데 악에 치우친 사람들은 이 속성을 따라갑니다. 진실되지 못합니다. 악귀의 악을 쌓습니다. 자, 이것은 근본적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데서 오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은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며 거짓을 일삼을 것입니다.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죄 지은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제 매를 한껏 맞아야 그제서야 회개할 생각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막 죄 지은 사람은 아직 양심이 살아있다면 쉽게 하나님 찾지 못합니다. 거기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 말씀입니다. 속이는 자는 그 일로 인하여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거짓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들은 정리할 때에 나의 의지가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도 그렇게 정리했습니다. 루터도 그렇게 정리했습니다. 의지가 노예 상태에 있다. 즉 악의 노예 상태에 있든지 의의 노예 상태에 있든지 악에게 속해 있든지 하나님에게 속해 있든지 우리의 의지가 그러한 처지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의 노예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의지의 선택이 악으로 기울어지고 거짓으로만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나의 의지가 속하여 있어서 그 의지가 선한 선택을 계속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